우리는 적이어야 하는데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이어진 십 년의 우정, 가자지구 청년과 이스라엘 의사가 국경을 넘어 쌓아 올린 희망의 편지들. 이것은 증오를 넘어선 두 영혼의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스라엘 텔아비브 병원. 삼십팔 세의 소아과 의사 다니엘 코엔이 진료를 마치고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받은 편지함에 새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아흐메드. 가자지구에서 온 편지입니다. 다니엘 형, 오늘도 폭격 소리가 들려요. 하지만 형의 편지를 읽으면 희망이 생겨요. 우리의 우정이 언젠가 평화의 씨앗이 될 거라 믿어요. 다니엘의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십 년 전 열두 살 소년이었던 아흐메드가 이제는 스물두 살 청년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여름 가자 전쟁이 한창이었습니다. 당시 열두 살이었던 아흐메드 알마이너스 자말은 가자지구의 작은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교사, 어머니는 간호사였죠. 하지만 전쟁으로 학교도 병원도 제대로 운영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흐메드는 삼촌이 가져온 낡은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하다가 피스키즈라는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전 세계 아이들이 편지를 주고받는 평화 프로젝트였죠. 저는 가자에 사는 열두 살 아흐메드입니다. 제 꿈은 의사가 되는 거예요. 누군가 제 친구가 되어주실래요? 한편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레지던트로 일하던 이십팔 세 다니엘은 같은 사이트에서 아흐메드의 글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가자지구 아이와 소통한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죠. 하지만 의사가 되고 싶다는 아이의 꿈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안녕 아흐메드. 나는 이스라엘의 의사 다니엘이야. 내 꿈을 응원해. 우리 친구가 되자. 첫 편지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국경도 종교도 전쟁도 막을 수 없는 우정의 시작이었죠. 처음 몇 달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서로의 일상을 나누고 좋아하는 음식, 취미를 이야기했죠. 아흐메드는 축구를 좋아했고 다니엘은 체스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칠월 가자 전쟁이 격화되었습니다. 아흐메드의 편지가 한 달간 끊겼습니다. 다니엘은 매일 뉴스를 확인하며 걱정했죠. 드디어 편지가 왔을 때 아흐메드는 썼습니다. 형, 우리 집 옆 건물이 폭격당했어요. 친구 두 명이 죽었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다니엘은 답장을 쓰다가 몇 번이나 지웠습니다. 뭐라고 위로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결국 그는 솔직하게 썼습니다. 아흐메드, 미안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해. 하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언젠가 우리가 만나서 함께 축구를 하는 날이 오길 바라. 아흐메드의 답장은 단순했지만 강력했습니다. 형이 내 편지를 읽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 이천십육 년 아흐메드가 열네 살이 되었을 때 특별한 부탁을 했습니다. 형, 의대 입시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해요? 여기는 도서관도 제대로 없어요. 다니엘은 즉시 행동했습니다. 자신의 의대 교재들을 피디에프로 스캔해서 보냈고 온라인 강의 링크를 공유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직접 녹음한 생물학 강의도 보냈죠. 전기가 자주 끊긴다고 했지? 오프라인에서도 들을 수 있게 음성 파일로 만들었어. 이천십팔 년 아흐메드의 여동생이 급성 백혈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자지구의 의료시설로는 치료가 불가능했고 이스라엘로 가야 했지만 허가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흐메드는 절망적인 편지를 보냈습니다. 형, 내 동생이 죽어가고 있어요. 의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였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다니엘은 즉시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 인권단체, 국제적십자, 그리고 자신이 일하는 병원에 호소했습니다. 이 개월의 노력 끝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의료 목적 입국 허가가 났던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운명적인 첫 만남. 텔아비브 병원 로비에서 다니엘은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휠체어를 탄 어린 소녀와 함께 한 청년이 들어왔습니다. 아흐메드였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사 년간 편지로만 나눈 친구, 적대적인 두 지역의 청년들. 하지만 그들은 동시에 웃음을 터뜨리며 포옹했습니다. 형, 실제로 보니까 사진보다 더 늙었네요. 야, 너도 생각보다 키가 작구나. 아흐메드의 여동생 파티마는 육 개월간 치료를 받았습니다. 다니엘은 주치의가 되어 직접 치료를 담당했고 퇴근 후에도 병실을 찾아 아흐메드 가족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니엘 의사님은 천사예요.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묻지도 않고 최선을 다해주세요. 파티마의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병원 직원들 중에는 이를 못마땅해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단호했습니다.
의사에게 환자는 그냥 환자일 뿐입니다. 국적도 종교도 상관없어요. 치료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파티마가 완치 판정을 받은 날 아흐메드는 다니엘에게 특별한 선물을 했습니다. 올리브 나무로 만든 작은 비둘기 조각품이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만드신 거예요. 올리브 나무는 평화의 상징이래요. 형이 우리 가족에게 해준 일을 영원히 잊지 않을게요. 이별은 슬펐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자지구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고 의료물자가 극도로 부족했습니다. 다니엘은 동료들과 함께 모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국경 없는 의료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가자지구에 백신과 의료물자를 보내는 프로젝트였죠. 우리가 직접 갈 수는 없지만 우리의 도움은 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흐메드가 가자 이슬람 대학교 의대에 합격했습니다. 비록 시설은 열악했지만 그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간 것이었죠. 형, 드디어 의대생이 되었어요. 형이 보내준 교재와 강의 덕분이에요. 이제 나도 사람을 살리는 의사가 될 거예요. 다니엘은 축하 선물로 자신의 청진기를 보냈습니다. 의대 시절부터 십 년간 사용한 것이었죠. 이 청진기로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했어. 이제 내가 이어받아. 이천이십사 년 시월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엔 더욱 참혹했습니다. 아흐메드의 대학도 폭격을 받았고 그는 임시병원에서 의대생 자원봉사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최근 편지에서 아흐메드는 썼습니다. 형, 오늘 어린아이를 살렸어요. 형이 가르쳐준 응급처치법으로요. 전쟁은 계속되지만 생명을 구하는 일도 계속됩니다. 우리의 우정처럼요. 다니엘은 답장했습니다. 자랑스럽다, 내 친구야. 우리가 살아있는 한 희망도 살아있어. 현재 다니엘과 아흐메드의 이야기는 책으로 출간되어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국경을 넘은 편지들. 수익금 전액은 가자지구와 이스라엘 양쪽의 전쟁 피해 어린이들을 위해 기부됩니다. 두 사람은 여전히 매주 편지를 주고받습니다. 언젠가 자유롭게 만날 날을 꿈꾸며 우리의 우정이 증명합니다. 적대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이라는 걸. 그렇다면 사랑도 배울 수 있습니다. 한 통의 편지로부터 십 년간 오백 통의 편지. 그것은 단순한 우정을 넘어 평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기적이었습니다.
폭탄이 떨어지는 곳에서도 희망의 편지는 계속 날아갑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지구촌 감동이었습니다.